자, 진짜 오실 때마다 보통 다른 전문가님들은 두 가지 이슈로 종목 자료집 두 개 주시거든요.
네. 네네.
근데 전문가님은 세 개 주시니까 <laughs> 너무 좋아요.
네.
그만큼 받아갈 수 있는 게 많다라는 거거든요.
네.
각 이슈마다 현 시점에서 꼭 들어가서 수익이 날 만한 종목들을 찾아봤다면 지금의 이 시장을 통틀어서 단기적으로도 급상승할 수 있는 히든 종목이 분명 따로 있으실 겁니다.
네.
현 시점에서 오늘의 히든 종목 어디 쪽 가지고 오셨을까요?
방산 쪽 아무래도 지금 전쟁이기 때문에 방산 쪽으로 갖고 왔습니다.
아, 방산, 네. 알겠습니다. 어찌됐든 지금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이 지금 장기화되고 있는 국면이거든요.
네.
오늘 시점에서도 업종들마다 등락이 좀 거듭되기는 했었습니다. 아마 방산주가 오전장부터 좀 힘을 내주고 있는 상황이었어요.
네.
지금 이스라엘이 지상군 투입을 좀 앞두고 있다, 뭐 이러한 소식까지 들리면서 그렇게 된다면 주변 지역까지, 주변에 이제 지역까지 확산될 수 있는 가능성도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.
네, 그렇죠. 네.
방산주가 올라간다면 이게 사실 뭐 그렇게 막 좋은 이슈는 아니지만 어찌됐든 우리가 여기에서 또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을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.
좋은 이슈는 아니죠. 네.
힌트 한번 일단 들어볼게요.
자, 히든 종목 봅시다. 오늘 종가 7,600원으로 마무리를 지었고요. 18.75% 올랐습니다. 그리고 시총은 1,000억 원대고 코스닥은 800위권입니다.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, 하마스 간의 가자지구 내 전면전이 초읽기에 지금 들어갔습니다. 별로 좋은 소식은 아니죠. 이란이 레바논과 시리아에 근거를 둔 무장조직 헤즈볼라를 앞세워서 개입할 채비를 하고 있어요. 이것도 굉장히 리스크가 큰 소식입니다. 결국 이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전쟁은 장기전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고 해요. 그래서 또한 12개월 이내에 가자지구를 벗어나서 한 70%로 확대될 가능성을 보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요. 굉장히 차트가 좋습니다. 제가 수많은 방산주 중에 딱 진짜 굉장히 좋은 걸 딱 찾아왔습니다. 점수 때 땅땅땅 다 맞아 떨어졌고요. 세력 매집 추정표, 상승 예측 지표. 이게 맞기가 되게 힘들어요, 진짜. 엄청 많이 찾아봐야 됩니다. 뉴스 재료 맞았고, MACD oscillator, golden cross, 그 다음에 RSI, golden cross 나왔고, 자, 윗꼬리가 절반을 좀 넘어갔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RSI가 옆으로 눕거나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 오른쪽 우상향을 향해서 2시 방향으로 올라가고 있는 점, 이것만 보시더라도 내일 이 종목이 또 한 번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수많은 방산주들을 찾아보고 찾아보고 찾아봤지만 이거같이 딱 맞아떨어지는 종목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딱 이 종목이다 싶어서 제가 갖고 왔습니다.
알겠습니다. 어찌됐든 우리가 28 전쟁에 따라서 이게 확전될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지다 보니까 오늘 중소형주 위주로의 방산주들이 계속적으로 일제히 강세를 나타났던 시장이었거든요.
네.
그중에서도 이 종목은 충분히 제일 좋았다. 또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을 시사해 주셨고 이거 52주 신고가 경신한 것 같은데 이 종목이 또 간다는 거잖아요.
시스템은 말해줍니다. 갈 수 있다고.
알겠습니다. 어찌됐든 국지전으로 끝날 것으로 예상됐던 이번 28 전쟁의 확전이 또 함께 또 장기화될 수 있는 우려가 좀 커진 만큼 방산주는 앞으로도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된다라는 얘기해 주셨습니다. 지금 함께 하시는 분들 중에 답이 나왔을까요? 아직 답이 나왔지는, 답이 나왔네요. 고래꿈님께서 또 맞춰주셨습니다. 대단합니다. 벌써 답은 나왔고 이 종목을 그래서 우리가 언제 매수해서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는 당연히 우리 기계달인 전문가님이 알려주실 테니까요.
네.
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세 가지의 종목 자료집과 히든 종목까지 저희가 오늘 화끈하게 오픈해 드렸습니다. 마지막 기회 제가 한번 드려볼게요. 수익률표 다시 한번 보죠. 10종목 중에 6종목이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. 자, 이런 분이 시장이 빠져도 오를 수 있는 종목을 고르실 수 있는 분이 내일 저희가 상한가 나올 때까지의 무료 급등주 약속해 주셨으니까요. 방송 시간 2분 남았습니다. 아직 늦지 않았고 방송 끝나면 무조건 저희가 기회 얄짤없이 방은 문 닫도록 할 테니까요. 지금이라도 함께 하셔서 종목 자료집과 히든 종목에 관련한 타점 그리고 내일의 무료 급등주까지 확실하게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가지의 참여 방법 어련히 아시죠? 지금이라도 함께 하셔서 룰루랄라 덩실덩실 춤출 수 있는 그러한 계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벌써 방송 끝날 시간이네요.
네.
또 우리 시청자분들께 좋은 말씀 부탁드려요.
네, 아무리 어려운 장이 있더라도 여러분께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. 이 시스템만 있으면 쭉쭉 상한가가 나올 수 있는 종목을 뽑아주니까요. 여러분들께서는 걱정하지 마시고 내일 아침 9시 전까지만 들어와서 톡방에 계시기 바라겠습니다. 제가 상한가 갈 수 있는 종목 무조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신감이 이렇게 많으니 우리 시청자분들이 너무너무 기대가 많을 것 같아요. 상한가 나올 때까지의 무료 급등주 확실하게 약속해 주셨으니까요. 내일 시장 기대해 보시면서 우리 기계달인 전문가님과 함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본 방송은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주식의 가치와 수익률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래요. 자, 저희는 또 기분 좋게 내일 다시 찾아올게요. 우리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